안녕하세요. 작년에 식재한 나무 한 10그루 나무를 식재를 했는데 거기에서 일부를 이렇게 살아난 부분을 소개할까 해요. 이 나무는 복숭아 나무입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무화과 나무. 무화과 나무는 잎이 다른 나무보다 조금 늦게 났는데 지금 잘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사과 대추인데 위치를 잘못 잡아서인지 성장이 상당히 늦었지만 죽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살아났네요. 제 잎사귀가 오늘 찍은 건데 조금 보이죠. 이 친구는 자두나무인데 가장 빨리 성장하고 잘 자랐어요. 이번에 원래 너무 가지가 길어서 자르려고 하다가 한 해 더 그대로 두려고 합니다. 잎사귀도 많이 나고 성장도 빠르고 그래요. 열매가 오래 먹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요. 이 친구는 왜성 호두나무인데 너무 성장이 안 되어서 죽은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싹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기대를 해봅니다.